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티비 광미나입니다. 관악구 상가 전문가 마채현 공인중개사님께서 이번에 아주 특별한 영상을 기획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관악구 상권의 속사정을 제대로 알고 싶으시다면 이번 마채현 공인중개사님의 영상 주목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관악구에서 특별 투자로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고자 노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어떻게 활력을 불어넣으려고 하고 있는지 마채현 공인중개사님의 설명 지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마채현 공인중개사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림역 사 번 출구에서 미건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마채현입니다. 제가 상권, 상가에 굉장히 관심 많고 또 상권이나 상가 많이 여러분과 함께 찾아가고 공부하고 싶어하는 마음 아시죠? 그런데 관악구에 어, 오늘 보도자료가 하나 나왔습니다. 관악구의 보도자료가 뭐냐 하면은요, 관악구 경제의 실핏줄, 골목 상권의 활력을 불어넣다 라는 제목으로 보도자료가 나왔는데요. 이게 뭔가 하고 쳐다봤더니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고 굉장히 자영업자라던가 마을 주민을 위한 그런 사업이다 싶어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이 안내해 드리는 이 상권이 열 개인데요. 요게 저한테 관심 있는 게, 제가 관악구 구석구석 골목 상권을 제가 상권, 관악구에 있는 상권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관악구 스물한 개 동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찾아가면서 마을 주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고 마을 주민들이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골목 상권들, 상가들을 좀 돌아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 그렇게 실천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오늘 이 기사를 보면서 아, 관악구에서 미리 상권을 연구하고 분석하고 공부를 해서 관악구에서 발전시키고자 하는 상권을 열 개를 만들었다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 열 개를 먼저 돌아보는 것도 좋겠다. 관악구 구석구석 골목상권 먼저 이 열 개 먼저 돌아봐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열 개가 어떤 건지 기사를 토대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상권 활성화 연구 용역 시행을 하고 다섯 개 권역별 두 개소씩 총 열 개의 골목 상권을 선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공, 골목별 특성에 맞춰서 특화형, 주민 밀착형, 주변 상권 연계형으로 해서 지원을 하겠다고 하는데요. 골목 상권 활성화 계획을 마련한 거죠.
현재 이제 박준희 구청장인데 박, 박준희 구청장이 영세업체가 전체의 구십사 점 오 퍼센트인 게 우리나라, 우리 관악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관악구의 영세업체를 지원하는데 그냥 탁상공론이 아니라 현실적인 지원을 하기 위해서 지난해 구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관악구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한 용, 연구 용역을 실시해서 지역 상권에 대한 현황 자료를 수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지역생활권, 지역생활권역별 대표 골목 상권을 활성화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민들의 생활활동 영역에 따라서 첫 번째는 낙성대, 대학, 난곡, 봉천, 신림 이렇게 다섯 개 권역으로 나눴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 마을 가게 및 상권 분석 서비스를 활용해 가지고 육십사 개의 골목 상권 중에서, 그러니까 우리 관악구에 육십사 개의 골목 상권이 있는 겁니다. 중에서 상권별 점, 점포 수와 배후 주거 인구, 그리고 권역별 평균치보다 높고 점포 밀집도가 높은 곳을 주요 골목 상권으로 선정을 했답니다. 그렇게 해서 열 개겠죠. 그래서 주요 골목 상권을 낙성대역, 낙성대길, 행운길, 낙성대역 권역은 낙성대역길, 행운길, 대학 권역은 신림로 십일 길, 신림로 이십팔 길, 난곡 권역은 남부순환로 백오십일 길, 조원중앙로 이 길, 봉천 권역은 중앙길, 청룡길, 신림 권역은 신림동길, 당곡길, 이렇게 다섯 개 권역별 두 개소씩 총 열 개를 지정해서 본격적인 사업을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되게 궁금하잖아요. 음, 관악구에 사는 사람들도 조원중앙로 이 길이 어디지? 라고 할 수 있고, 관악구 대학동에 살다, 산다 하더라도 대학동에 사는 사람들도 신림로 십일 길이 어디야? 라고 궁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지도로 거기가 어딘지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지도로 볼 수 있는 게 좀 편리한 게 카카오 지도니까 아까 여기가 어딘지 미리 좀 찾아봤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보는 게 낙성대 권역의 낙성대역 길과 행운길이 어딘지 한번 볼게요. 낙성대 권역의 낙성대역 길 찾아보면 여기가 낙성대역 길이에요. 여기가 낙성대 전철역이고 이 호선이죠. 여기 사 번 출구에서부터 길이 사 번 출구에서 아주 가까운 첫 번째 골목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면 여기가 바로 낙성대 길인데요. 주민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양옆으로 상점들이 많이 있고 주로 주민들이 이렇게 출입하면서 이용하는 상가들이 있는 곳이에요. 낙성대 권역의 낙성대 역길 보시면 길 모습만 조금 보죠.
이렇게 쭉 돌아보면 여기가 지엑스 칼텍스고 여기가 이제 초입인데 조금 나가서 보죠. 나가서 보면 여기가 지에스 칼텍스 있고 이쪽이 보이시나요? 낙성대 전철역이죠. 그렇게 해서 지엑스 칼텍스 골목으로 껴서 들어가면 여기서부터가 낙성대 길인데요. 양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상점들이 있는 게 보여져요. 그리고 여기가 봉천로 연결길이고요. 낙성대 옆길이고 여기 봉천로로 보이죠. 요게 당곡 사거리를 지나서 저기 신대방역 쪽까지 이제 지나가는 거고, 낙성대 옆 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 양쪽에 상점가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낙성대역 길 하고요. 그 다음에 행운길이 어딘지 한번 볼까요? 행운길은 이제 낙성대역 권, 낙성대 권역을 보는 겁니다. 행운길은 다 저기 보시면 그 서울대 입구역이에요. 이쪽이 낙성대역 길이고 서울대 입구역과 낙성대역 중간쯤 보면 여기 서울 원당초등학교인데 이 위로 관악중학교하고 원당초등학교 사이길로 이렇게 올라가면 휴먼시아 아파트까지, 프루, 아, 푸르지오 아파트까지 올라가는 그 메인 길이 하나 있거든요. 이게 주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건데 요 길에도 상점들이 늘어서 있어요. 이렇게 남부순환로에서부터 여기가 이제 맞은편 남부순환로에서부터 요 길이에요. 요 길로 올라가면 네, 여기가 행운길인데요. 행운길이라고 써있죠, 지도 아래. 이렇게 양쪽으로 상점들이 늘어서 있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면 이렇게 상점들과 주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길이기 때문에 이 길에 대해서 이제 활성화시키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낙성대 권역에는 낙성대역 길과 행운길을 이제 좀 구해서 도와줘서 상권 활성, 활성화를 시키겠다라는 계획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대학 권역인데 대학동 권역이에요. 대학동 권역의 길 두 개인데 신림로 십일 길이 대학동 신림로 십일 길이 그 대학동 상권이에요. 저희가 말하는 여기가 이제 신림로고 도림천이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마을로 들어가는 길인데요. 여기도 따라서 가보면 여기가 우리은행 길이 있는 곳이거든요. 우리은행이 있는데 지금 우리은행 여기 이 건물을 다시 짓고 있기 때문에 우리은행이 잠시 일로 들어가 있고요. 요렇게 가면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신림동 쓰리룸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길에 이렇게 관악구에서 그 원룸 친구들이 살 수, 그 살 수 있는 신림동 쓰리룸이라는 그런 그 청년을 위한 제삼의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여기. 그래서 이 길로 쭉 보면 여기는 대학동 상권 되게 유명하거든요. 대학동 상권 조금 더 살리기 위해서 신림로 십일 길 일대를 이렇게 정비하겠다는 거고, 여기가 녹두거리라고도 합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는 게 서림동에 있는 길인데요. 음, 신림로 이십팔 길이거든요. 신림로 이십팔 길을 보면 여기 보면 여기가 서림동인데 여기가 도림천이고 신림로예요. 신림로에서부터 마을길을 따라서 쭉 올라오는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길이 신림로 이십팔 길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그 신성초등학교라고 초등학교 있고 초등학교 여기까지가 상점들이 되게 많고 길이, 길이 주민들이 주로 이용할 수 있게끔 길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여기서부터 보면 어, 시-, 초등학교에서부터 볼까요? 여기서 보면 커피숍 있고 뚝배기촌 있고 여기 교회 건물도 있고 여기, 여기가 바로 그 초등학교예요. 여기가 신림로 여기까지는 십사 길 됐는데 여기서부터는 신림로 이십팔 길이죠. 이렇게 보시면 쭉 따라서 이렇게 상점들이 있고요. 이렇게 내려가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 길을 따라서 관악구에서 꼭 상점을 발전시키겠다라는 건데 중간에 보면 가게들이 되게 많고 네, 어린이집도 있죠. 이렇게 여기까지 주로 이용하는 마을 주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길로 해서 상권을 좀 발전을 시키겠다. 여기 경찰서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신림로 이십팔 길이고요. 그 다음엔 이제 난곡권역인데요. 난곡권역은 남부순환로에서 난곡로 있는 그런 권역을 난곡권역이라고 하는데, 난곡 아니 난곡권역이 아니라 남부순환로 백오십일 길, 남부순환로 백오십일 길입니다. 여기는 시장이 되게 많아요. 여기 신림종합시장 보이죠? 여기 신림종합시장 보이고, 이 길은 시장과 상점들이 옛날부터 되게 많아서 마을 북적북적 북적한 그 길이거든요. 그리고 이 위로 보면은 뭐가 있냐면 어, 신대방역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난곡로인데 어, 여기까지가 상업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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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노블루체 있는데 여기까지가 상업지고요. 여기는 굉장히 상권이 발전돼 있는 거고, 이게 조원로 길을 따라서도 상점이 발전돼 있는데, 관악구에서 지정한 거는 남부순환로 백오십일 길 해서 남부순환로부터 여기, 여기가 조원동 신사, 이쪽은 조원동이고 이쪽은 신사동이거든요. 여기 조원동 무슨 사, 사거리라고 할까, 여기를 까먹었네 제가. 신사동 주민센터 교차로라고 하네요. 여기를 발전시키는 건데, 여기서도 골목 보면은요, 그래서 보면 양쪽에 골목길 주변에 시장이 있고 양쪽에 상점가들이 이렇게 쭉 있어서 이 길을 따라서 주민들이 주로 이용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발전을 시키고 골목 상권에 힘을 주겠다라는 그런 계획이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조원동이에요. 난곡 상권의 두 번째는 조원중앙로 이 길, 조원중앙로 이 길인데요. 조원중앙로 이 길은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한테 이제 구로 전화국 교차로서부터 조원중앙로하고 조원로를 따라서 상권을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는 남부순환로 후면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 시장들이 또 많이 있어요. 여기 이제 조원, 남부순환로 뒤쪽으로 조원동의 그 조원중앙로 이 길이 여기가 옛날부터 상가들이 많이 있는 골목 상권들이고, 시장들이 여기 신림중앙시장이죠. 시장들이 주변에 있고 이제 상점들이 많이 있어서 이 길을 또 이제 상가에 대한 발전을 시키겠다라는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보면요. 조원중앙로 이 길 있죠. 카페 있죠. 부동산은 어디 가나 많은 것 같아요. 이 길을 따라서 쭉 이렇게 상점들도 많고 해서 이렇게 여기 조원중앙동까지 중앙로 일 길이고 여기까지 발전을 시키겠다라는 그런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봉천권역 볼 텐데요. 봉천동의 봉천권역은 봉천권, 아니 봉천권역으로 치면 안 되잖아요. 중앙길하고 청룡길, 중앙동에 있는 중앙길하고 청룡동에 있는 청룡길인데 중앙길 먼저 볼게요. 여기가 서울대 입구 관악로, 서울대 입구역 육 번 출구서부터 육 번 출구로 위쪽으로 숭실대 쪽으로 가면 여기가 이제 중앙동이거든요. 중앙동을 따라서 이렇게 쭉 은천로까지 중앙로를 그 가로질러서 상점이 발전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주변에 또 여기도 시장이 많아요. 봉천중앙시장 옆이죠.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이 길을 발전시키겠다고 하는데, 이제 이렇게 해서 초입을 좀 보시면 이렇게 엄청 발전돼 있는 게 보이죠. 여기가 조원중앙길인데 초입에 이렇게 발전돼 있고 시장 옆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들고 저희가 어디까지 갈 거냐 하면 은천로에서 보면 여기가 은천로거든요. 은천로에서 보면 여기 이렇게 옆에 보시면 상점들이 발전되어 있는 게 보이죠? 이 길 중앙길로 해가지고 쭉 그 자영업자를 위한 상점들을, 자영업자를 위해서 상가를, 상권을 발전시키도록 보조를 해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신림권역인데요. 신림권역은 아무래도 또 상권이 또 발전돼 있긴 한데 실, 신림동 길이 그 신림동 걷고 싶은 별빛거리라 그래가지고 여기 신림동 별빛거리예요. 그러니까 상권이 워낙에 또 발전되어 있는 곳이고 신림역세권, 신림역 상권 중에 하나이기도 하거든요. 여기는 이제 외부에서도 관광을 많이 오는 곳이기도 하고요. 최근에 주차장을 또 설, 설비를 하고 주차장으로부터 공사를 하고 보시면 이제 지금 공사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보이잖아요. 그 주차장도 만들고 정비를 해서 진짜 그 걷고 싶고 깔끔한 그런 길이 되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 앞에가 어디냐면 도림천까지 연계를 해서 그 신림동 지구단, 신림동 지구 중심으로 해서 발전을 시키고자 하는 게 신림동 길인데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주차장 공사하고 있는 중인 겁니다. 이렇게 해서 길을 넓히고 해서 주차장도 확보를 해놨고 이제 멀리서 고객들이 왔을 때 편리하게 여기 상점들을 이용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마지막으로 당곡길인데 당곡 사거리 예정역이에요. 당곡 사거리 신림선 경전철 예정길인데 당곡길. 여기는 이제 그 옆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시장이 있는데 남부중앙시장 당곡 그 경, 그 뭐죠? 공사를 하고 있던 중에 서버렸는데 아무튼 요 길로 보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그런 길이고 마을을, 마을의 그 주 출입구로 따라서 요 길이거든요. 일로 올라가면 양쪽으로 상점가들이 되게 많이 있고 또 좌측으로 시장이 있어요. 공사 중인데 멈췄거든요. 그러니까 관악구의 과제이기도 하죠. 이렇게 해서 초등학교도 있고 마을 입구고 해서 여기 보시면 네, 요거 빨리 재개를 해야 되는데 재개를 수분양자들이 너무 많아서 못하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길을 따라서 발전시키는 것이 관악구의 그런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사를 계속 조금 읽어보다 보면은요. 이제 특화형 골목 상권으로는 인근 지역의 자원과 연계할 수 있는 골목으로서요. 신림로 십일 길 대학동에 있죠. 낙성대 역길 인헌동에 있죠. 신림동길, 신림동 일대 상권이 해당되는데요. 지역 주민 위외에도 외부에서 고객이 굉장히 많이 유입되는 곳이기 때문에 골목별로 테마를 정해서 특화 공간으로서 지원하겠다, 제공하겠다라는 목표가 있고, 그 다음에 지역 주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동네 골목인 행운길, 행운동이죠. 신림로 이십팔 길 서림동이고 중앙길, 중앙동이고요. 이 주민 밀착형 골목 상권으로 상인과 지역 주민 중심으로 지역 공동체 활동을 지원하고 주민 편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점 공간으로 활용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현재 전통시장 상점가들이 즐비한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끼고 있는 곳이죠. 당곡길, 보라매동이죠. 청룡길, 청룡동, 남부순환로 백오십일 길, 신사동입니다. 그리고 조원중앙로 이 길, 조원동인데요. 이 지역들은 시장이 같이 있고 상점가도 즐비한 곳인데요. 인근 상권과, 상권과 연계해서 공동 홍보 마케팅 지원, 대표적인 행사 및 이벤트를 추진하는 등 주변, 주변 상권과 연계해서 활성화시켜야겠다라는 계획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관악구에서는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총 이십억 팔천만 원을 이제 예산을 투입해서 관악구를 살리겠다, 관악구 상권을 살리겠다는 확실한 계획이 있고요. 그냥 탁상공론이 아니라 현실적으로 성인, 상인과 지역 주민에게 직접적으로 혜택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사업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그런 계획과 실천을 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관악구에서 오늘 나온 보도자료인데요. 관악구 경제의 실핏줄 골목상권 활력 불어넣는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았고요. 제가 관악구 이십일 개 동에 주민들이 이용하는 골목상권 구석구석을 가보는 게 목표인데요. 여기 보니까 제가 몇 개인지는 몰랐는데 육십사 개의 골목상권 중에서 열 개를 특화시키겠다는 내용으로 열 개를 뽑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일 개 구에 육십사 개 상권을 가기 전에 관악구에서 뽑아놓은 열 개 상권을 먼저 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보도록 기사 내용 알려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신 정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관악구의 모든 부동산 정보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사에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물론 장사 자체도 매우 중요하지만 어디서 시작하느냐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왕이면 적극적인 지원을 받는 곳에서 시작해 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의 내용 잘 참고하셔서 좋은 사업 시작을 하시는 바탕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관악구에 대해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안내해 주신 마채현 공인중개사님께 문의해 보시면 도움되시리라 생각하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북티비 광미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